유튜브 동영상을 보실 때 음성은 들리는데 동영상 자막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자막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물론 동영상마다 자막이 뜨는 영상도 있고 그렇지 않은 영상도 있습니다. 혹시 어르신들께서 사용 방법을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서 알아두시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. 먼저 전화기로 시청하실 때에 동영상 화면을 한번 터치하시면 화면처럼 기능 버튼 화면이 뜨는데 화면 오른쪽 위에 세로로 3개 점 찍힌 부분을 터치하시면 아래와 같이 다른 기능 화면이 나옵니다. 이때 자막을 선택하시면 다시 새로운 화면이 뜨는데 원하시는 국가의 언어를 선택하시면 그 나라의 언어가 자막으로 뜨게 됩니다. 한국어 자막을 보시려면 반드시 한국어를 선택하셔야만 제대로 된 자막이 나옵니다. 자막이 필요치 않으시면 자막 사용 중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컴퓨터 모니터로 유튜브 동영상 보실 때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동영상 화면에 마우스를 움직이면 동영상 아래에 메뉴가 나타나는데 그 중 세팅 버튼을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버튼이 나타나는데 여러 기능 버튼 중 자막을 클릭하시면 다시 새로운 버튼이 나옵니다. 그때 반드시 한국어를 선택하셔야만 제대로 된 자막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즉, 세팅 버튼, 그 다음 자막 버튼, 그 다음 한국어 순으로 클릭하시면 놀라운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럼 한번 해보실까요? 잘 안 되시면 복습에 복습하셔서 즐겁게 영상을 즐기시길 바랍니다.